가보자. 네네치킨. 일본까지 와서 네네치킨.
내가 전문가로서 어쨌든 간에 뭐, 어, 어,
어. 아, 전직, 아, 전직 네네치킨. 네네치킨 이제 닭 좀 튀겨봤으니까.
어, 내 맛평가 정도는 해볼 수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치킨은 언제나 옳대. 과연 정말 올까? 됐어. 가보자. 와, 씨, 고쿠라에 고쿠라에 네네치킨이 생겼어. 제가 뭐뭐 파냐? 앞에 있잖아. 어. 야, 개쩐다. 개쩐다. 야, 스노잉 매콤 치즈맛 치킨도 있어. 스노잉 치킨도 있네. 너가 할 때는 스노잉 치킨 없었잖아.
있었지.
아, 있었어?
어, 스노우 치킨이 그 단가가 좋아.
주력 메뉴였나?
어,
야, 치킨 한 마리가, 범수야, 내가 진짜 잘못 보고 있나?
이만 칠천 삼만 원 돈이네?
야,
야, 환율이 괜찮으니까.
김치전, 해물전. 그래, 내가 말했지. 김밥 다 판다고. 잡채. 가보자. 아니야, 야, 밑에 서 있잖아.
아니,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선생님. 아, 今大丈夫ですか? 아, 아이.
여기 구석에 앉을까?
그래. 개웃기네. 괜찮아. 가방, 아. 이래도 되나 싶다.